재밌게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은 남의 사연 말고 바로 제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해요. 저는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그냥 선생님이냐고요? 에이, 섭섭한 말씀. 이 바닥에서만 무려 30년을 버틴 산 증인이자 베테랑 원장님이죠. 강산이 3번이나 뒤집힐 동안 저는 매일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88개의 건반 위에서 청춘을 다 바쳤답니다. 학원 문을 열면 와글와글 아이들 떠드는 소리에 딩동댕동 피아노 소리가 섞여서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남들은 그게 소음공해 아니냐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지만 제 귀에는 그게 다 생명력 넘치는 음악 소리로 들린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능력 좀 있어요. 졸업생들 콩쿨 입상시키고 원하는 예중 예고 딱딱 붙여주는 마의 손이 바로 저거든요. 동네 엄마들 사이에서 제 학원 물으면 간첩 소리 들을 정도로 입소문이 자자하죠. 다들 제 나이 되면 은퇴해서 손주나 보라고 걱정 반 부러움 반으로 훈수를 두는데 저는 콧방귀도 안 낍니다. 아직도 아이들 손가락 모양 잡아주는 게 이렇게 짜릿하고 재밌는데 은퇴는 무슨 은퇴입니까? 그리고 피아노 치는 여자들은 늙지도 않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제가 딱 그 짝이에요. 아직도 마음만은 28 청춘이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자부심 빵빵하고 평화롭던 제 음악 세계에 전혀 예상치 못한 파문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묘하고 투박한 불청객이 제 인생에 불쑥 끼어들었거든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오후였어요. 쇼팽 왈츠가 경쾌하게 흐르고 아이들은 까르르 웃으며 뛰어다니는 그런 평범한 날이었죠. 딸랑하고 맑은 종소리가 울리기에 반사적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문을 열고 들어온 건 예쁜 꼬마 숙녀가 아니라 덩치가 산만한 아저씨 한 분인 거예요. 순간 저는 택배 기사님이 오셨나 싶었어요. 그런데 손에 들린 건 택배 상자가 아니라 낡은 가방 하나뿐이더라고요.
등산복 차림에 낡은 운동화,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얼굴은 햇볕에 그을린 영락없는 동네 아저씨였죠. 대기실에 앉아있던 젊은 엄마들이 힐끔거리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저 아저씨 뭐냐, 누구 아버님이냐 하면서 의심 가득한 눈빛을 교환하더라고요. 저는 분위기를 좀 띄워보려고 얼른 일어나서 상냥하게 물었죠. 아, 아버님 어서 오세요. 혹시 자녀분 등록 상담 오셨나요? 우리 학원이 입시 전문이라 소문 듣고 오셨나 봐요. 제가 활짝 웃으며 믹스커피 한 잔을 타서 권하자 그 아저씨는 얼굴이 홍당무처럼 빨개져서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굵은 손가락으로 뜨거운 종이컵을 만지작거리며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저기 원장님, 애가 아니라 접니다. 제가 피아노를 좀 배워보고 싶어서요. 네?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이연세예요? 속으로만 생각한다는 게 입 밖으로 튀어나갈 뻔했지 뭐예요. 당황해서 눈만 깜빡이는 제 눈앞에 그분이 주머니 깊숙한 곳에서 꼬깃꼬깃 접힌 종이 한 장을 꺼내 내미셨어요. 조심스레 펴보니 세상에 아주 오래된 멜로 영화 주제곡 악보더라고요. 얼마나 만지작거렸는지 종이가 닳아 해져 있었죠. 악보도 볼 줄 모르고 손도 뻣뻣하지만 영화 속 주인공처럼 언젠가는 꼭 이 곡을 쳐보고 싶었습니다. 이 곡을 칠 수 있을 때까지만 저 같은 늙은 학생도 받아주시나요? 자, 호기롭게 등록은 받았습니다. 현실은 영화처럼 낭만적이지 않았어요. 우리 아저씨 학생 열정은 국가대표급인데 몸이 안 따라주는 겁니다. 평생 거친 일만 하셨는지 손가락 마디마디가 굵은 대나무 같았거든요. 그 큰 손으로 작고 하얀 건반을 누르려니 도를 누르면 레가 같이 눌리고 미를 치려다 파까지 건드리는 통에 피아노 소리가 아주 엉망진창이었죠. 띵동 하는 예쁜 소리가 아니라 쿵쾅거리는 소음이 나니까 레슨할 때마다 제 등줄기에서도 식은땀이 흘렀답니다.
아버님, 손에 힘 좀 빼세요. 힘! 제가 옆에서 소리쳐도 긴장하셔서 어깨가 잔뜩 굳어가지고는 말도 안 듣더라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대기실에 죽치고 앉아있는 엄마들이었어요. 학원 분위기 흐린다느니 애들이 무서워한다느니 자기들끼리 쑥덕거리는데 제 귀가 다 화끈거렸죠. 하루는 제가 커피 가지러 탕비실에 갔는데 밖에서 기가 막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원장님은 돈독이 올랐나? 다 늙은 아저씨를 왜 받아서 학원물을 흐려? 노망난 거 아냐? 그 말 듣는데 피가 거꾸로 솟는 줄 알았습니다. 저 순박한 아저씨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다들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사람 무한하게 힐끔거리는 시선들이 제가 봐도 너무 잔인하더라고요. 아저씨도 그걸 아는지 자꾸만 움츠러드는 등짝이 어찌나 짠하던지 정말 속이 상해서 미치겠더군요. 그렇게 구박을 받고 눈총을 받으면 저 같으면 더러워서라도 그만뒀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저씨는 정말 곰이었습니다. 미련 곰탱이도 그런 상 곰탱이가 없어요. 남들이 뒤에서 씹어대든 말든 귀를 닫아버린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건지 묵묵히 건반만 두들겨 패는 겁니다. 학원 마감 시간이 다 되어 아이들도 다 집에 가고 셔터 내릴 준비를 하는데도 저 구석방 연습실 불빛은 꺼질 줄을 몰랐어요. 아버님, 이제 그만 가셔야죠 하고 문을 열려다가 멈칫했습니다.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뚱땅거리던 소음이 제법 리듬을 타기 시작했는데 그게 그냥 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었어요. 살짝 문을 열고 들여다보다가 저는 제 눈을 의심하고 말았답니다. 그 땀범벅이 된 등짝하며 건반을 노려보는 눈빛이 마치 먹이를 노리는 맹수 같더라고요. 제가 놀라서 다가가 보니 세상에 하얀 건반 위에 붉은 얼룩이 묻어 있는 거예요. 설마 하고 그분의 손을 획 낚아챘는데 아이고 맙소사. 손끝이 다 터져서 진물이 나고 피가 맺혀 있는 겁니다.
그 투박한 손가락 마디마디에 반창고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보는 제가 다 아파서 비명을 질렀어요. 아니, 이 지경이 되도록 뭐 하시는 거예요? 피아노가 무슨 전생에 원수라도 졌어요? 제가 화를 버럭 냈더니 이 아저씨가 사람 좋게 허허 웃으면서 땀을 쓱 닦는 겁니다. 원장님, 제가 머리가 나빠서 몸으로 때우는 거 말곤 할 줄 아는 게 없네요. 이거라도 해야 남들 발 뒤꿈치라도 따라갈 거 아닙니까? 그 말 듣는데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입시 준비할 때 이렇게 치열하게 쳤던가요? 아니요. 솔직히 저는 적당히 요령 피우며 살았거든요. 당장 내일 대학 갈 입시생 애들도 혀를 내두를 그 무식하고 순수한 열정 앞에서 저는 할 말을 잃고 멍하니 그 피 물든 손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제 퇴근 시간은 한없이 늦어졌습니다. 학원 셔터가 내려간 어두운 시간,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새어들어오는 연습실에 딱 두 사람만 남게 되었으니까요. 저는 원장님이 아니라 까칠한 개인 과외 선생님으로 변신했습니다. 손가락에 그렇게 힘주면 뼈 상해요. 어깨 내리고 숨 쉬세요. 잔소리를 퍼부으면서도 제 손은 이미 편의점 김밥이랑 컵라면 물을 붓고 있더라고요. 아저씨, 이거 드시고 하세요. 한국 사람은 밥심이라면서요. 제가 퉁명스럽게 내밀면 아저씨는 세상 다 가진 표정으로 김밥 한 줄을 소중하게 받아들었죠. 그렇게 라면 국물 후루룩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참 사연 많은 분이더군요. 젊어서는 먹고 살기 바빠서 꿈 같은 건 사치였고 이제 좀 살만해지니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고 덤덤하게 말하는데 가슴이 찡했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생전에 이 영화를 참 좋아했거든요. 남편이 피아노 쳐주면 소원이 없겠다고 했는데 그깟게 뭐라고 한 번을 못 해줬네요.
그 말을 듣는데 아까 화냈던 게 미안해지면서 콧날이 시큰해지더라고요. 아저씨의 그 뭉툭한 손가락이 단순히 건반을 누르는 게 아니라 떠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꾹꾹 눌러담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때부터였을까요? 제 심장 박동이 조금 이상해진 게요. 30년 동안 수없이 많은 학생을 가르쳤지만 이렇게 제 마음을 흔드는 학생은 처음이었어요. 늦은 밤 적막한 학원에 울려 퍼지는 서툴지만 진심 어린 피아노 소리. 그리고 그 옆에서 박자를 맞춰주는 제 모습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한 땀 한 땀 정성을 쏟아붓고 있는데 아저씨가 벽에 부딪혔어요. 멜로디야 외우면 된다지만 테크닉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손가락 힘 조절이 안 되니까 옥타브를 칠 때마다 꽝꽝거리기 일쑤였고 그때마다 대기실 엄마들의 비웃는 소리가 또다시 날아들었죠. 아저씨도 기가 팍 죽어서는 축 처진 어깨로 건반 뚜껑을 덮으시더라고요. 원장님, 저 아무래도 무리인가 봐요. 이 나이에 웬 주책인지 그만두는 게 맞겠죠? 그 말을 듣는데 안타까움보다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는 겁니다. 아니, 언제부터 남의 시선에 그렇게 휘둘렸다고. 그깟 말 몇 마디에 포기해요? 제가 30년 경력 걸고 가르쳤는데 지금 절 우스운 선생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악을 쓰며 소리치는데 눈물이 핑 돌더군요. 아저씨가 깜짝 놀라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숨도 안 쉬고 쏘아 붙였죠. 당신이 밤새워 연습한 그 손가락, 피 물집 잡혀가며 흘린 땀방울, 그거 다 제가 봤잖아요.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데 고작 저 사람들 말에 흔들려요? 나를 봐서라도, 나를 믿어서라도 끝까지 치세요. 알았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설마 도망가시진 않겠죠? 제 눈에선 레이저가 나오고 입에선 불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처럼 비장하게 다그치는데 아저씨 눈빛이 흔들리더니 이내 단단해지더군요.
그래요. 원장님 말씀이 100번 맞습니다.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그 굵은 목소리에 힘이 실리는 걸 보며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두고 봐라 이 사람들아. 콧대를 아주 납작하게 눌러줄 테니까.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학원 정기 연주회, 학부모들 앞에서 제자들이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날이죠. 엄마들은 저마다 꽃다발을 들고 쟤는 얼마나 잘하나 우리 애가 돋보여야 하는데 하면서 눈에 불을 켜고 있더라고요. 드레스 입은 꼬마 숙녀들이 차례로 연주를 마치고 마지막 순서로 사회자가 아저씨 이름을 불렀어요. 웅성거리는 소리가 파도처럼 일었죠. 쟤가 저기 왜 나오냐, 창피하지도 않나. 수근거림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아저씨는 뚜벅뚜벅 무대로 걸어 나갔습니다. 양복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피아노 앞에 앉은 그 널찍한 등짝이 오늘따라 유난히 듬직해 보이더라고요. 건반 위에 손을 올리고 잠시 숨을 고르는데 그 짧은 정적 속에 긴장감이 팽팽하게 감돌았죠. 띵 하고 첫음이 울리자마자 소란스럽던 장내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어요. 그 투박한 손가락이 건반을 누르는데 세상에 그 소리가 어찌나 절절하고 깊은지 가슴이 찌릿하더군요. 화려한 기교도 빠른 손놀림도 없었지만 한음 한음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밤새 연습실에서 흘린 땀과 눈물, 떠나간 아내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뒤늦게 피어난 열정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연주였죠. 멜로디가 클라이막스로 치닫자 그 거친 손끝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무대를 가득 채웠고 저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마지막 화음이 길게 울리고 손을 떼는 순간 정적을 깨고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한 명, 두 명, 그리고 우레와 같은 함성이 터져 나왔죠. 비웃던 엄마들의 입이 딱 벌어지고 눈시울을 붉히며 기립 박수를 보내는 그 광경에 제 가슴이 벅차올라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아저씨가 땀을 닦으며 환하게 웃는데 그 모습이 마치 영화 속 주인공보다 더 멋져 보이더라고요. 북적거리던 사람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학원엔 다시 적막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텅 빈 공간에는 아직 그 뜨거웠던 연주의 여운이 둥둥 떠다니는 것만 같았죠. 뒷정리를 마치고 나오는데 아저씨가 문 앞에 우두커니 서 계시더라고요. 아직 안 가셨어요? 물으니 쭈뼛거리며 다가오십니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제가 살다 살다 이런 박수를 다 받아보네요. 정말 꿈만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버님이 피나게 연습하신 결과죠. 제가 활짝 웃으며 대답하자 그분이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겁니다.
저기 사실은요. 처음에 시작할 땐 떠난 집사람 생각하며 쳤는데 치다 보니 어느새 제 마음이 바뀌었더라고요. 마지막엔 오직 한 사람만 생각하며 건반을 눌렀습니다. 바로 당신, 원장님께 들려주고 싶었어요.
세상에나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습니다. 그 투박하고 거친 손으로 제 손을 조심스레 잡는데 어찌나 따뜻하고 듬직하던지 온몸에 전기가 통하는 것 같았죠. 30년 동안 수천 번도 더 들은 피아노 소리지만 오늘 그 서툰 연주는 제 인생 최고의 명연주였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라고 누가 그랬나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우리는 이제 막 인생의 1악장을 끝내고 더 아름답고 설레는 2악장을 연주하려 합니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도전하기 딱 좋은 나이 아닙니까? 구독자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세요. 저처럼, 그리고 이 무식하게 용감한 아저씨처럼 가슴 뛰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럼 저희는 이만 데이트하러 가볼게요. 오늘 메뉴는 김밥 말고 근사한 스테이크로 썰어볼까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